재배맨은 사이어인의 과학자가 만든 전투생물이다. 병속에 씨앗을 휴대하고 다니다가 땅에 심으면 무럭무럭 자라나면서 재배맨이 된다. 재배하다의 그 재배가 맞다. 머리에서 엄청난 위력의 용해액을 뿜을 수 있으며 초고속 이동이 가능하다. 다 똑같이 생긴 놈들이라 목소리가 하나인 것 같지만 각각 다른 성우들이 더빙했다는 반전이 있다. 첫 번째로 나온 놈이 천진반에게 패배하자 베지터가 가차없이 죽여버린다. 두 번째 재배맨이 야무치를 상대로 잘 싸우다가 에네르기파에 맞아 죽은 줄 알고 방심한 야무치에게 자폭을 시전한다. 재배맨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 1kill인데 덕분에 야무치는 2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굴욕을 맛본다. 첫째 놈보다 낫다면서 베지터가 칭찬을 해줬다. 보스에게 칭찬받아 기분 좋아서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긴 개뿔 크리링이 시원하게 전멸시킨다. 마지막 한 놈이 살아남아 그나마 비벼볼 수 있겠다 싶은 손오반에게 덤벼들었는데 눈치 없는 피콜로가 조져준다. TV 스페셜에서 어린 베지터의 연습 상대로 강한 재배맨 6놈이 1초컷 당한다. 극장판에서는 재배맨 업그레이드 버전 바이오맨이 나오는데 나오기만 한다. 사실 재배맨의 전투력은 심을 때 토지의 영양 상태에 따라 전투력이 변화한다. 지구에서는 토양이 좋기 때문에 전투력이 1200이라고 한다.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올 것 같은데 무천도사가 139, 피콜로 대마왕이 260, 라데츠가 1500 조금 못 미치기 때문에 사실 재배맨은 라데츠와 뺨칠 수준이다. 라데츠가 왔을 때 재배맨 뿌리고 다녔으면 지구인 전멸했을 것 같다. 이보다 더 놀라운 것은 지구상 재배맨도 제일 좋은 상태는 아니라고 한다. 똑같이 생긴 녀석들이 여럿 존재한다는 재배맨의 특징으로 게임 잡몹으로 쓰기에는 그야말로 최적의 캐릭터다. 그래서 드래곤볼 관련 게임물 중에 대부분 잡몹으로 나온다. 그 중에서 정점을 찍은 것은 드래곤볼 온라인에서 재배맨 온라인으로 불린 만큼 몹들이 죄다 재배맨으로 나온다. 그렇게 재배맨 인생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한다.